자, 이거 그냥 넣어보자. 3 곱하기 무한대는 무한대거든. 무한대에서 2 빼봤자 어차피 무한대거든. 그래프를 이용하라 했는데 3x-2거든. 근데 이 x 값이 무한대로 가서 이렇게 쳐다보면 얘는 무한대지. 자, 마이너스 5x 더하기 1 그래프 그리면 이렇게 되잖아. 그래서 이 무한대로 이렇게 가면 여기서 이렇게 쳐다봐야 되지. 그래프가 여기 있으니까. 그러니까 마이너스 무한대가 되지. 야는 마이너스 무한대가 되겠지. 자, 2x-1 그리면 여기 이렇게 되는 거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서 여기서 그래프가 위에 있는 게 아니고 밑에 있지. 여기 쳐다봐야지. 그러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무한대지. 여기는 마이너스 x 더하기 4지. 이러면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래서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니까 이쪽으로 갔는데 그래프가 위에 있지. 여기 쳐다봐야지. 얘는 플러스 무한대가 되지. 됐냐? 함수의 그래프를 이용해서 구하시오. 자, x를 무한대로 한다. 이게 y는 3이잖아. 그러면 x 값이 계속 갔을 때 끝에서 이렇게 쳐다보면 얘는 y는 그냥 3이지. 그러니까 얘는 3이지. 자, x제곱분의 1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잖아. 그지? 그래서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 야가 0보다 조금 위에 있지. x축 위에 있잖아. 그렇지만 야는 뭐라 했지? 0이라고 했지.